웬디는 조용한 골목 끝에 위치한 메모리 카페에서 매일 일을 한다. 이곳은 특이한 매력이 있다. 커피를 한 모금 마시거나 그저 향을 맡기만 해도 오래된 기억이 되살아난다는 것이다. 웬디는 정성스레 커피를 내리며 손님들이 떠올리는 다양한 추억을 지켜본다. 어느 날 카페 문이 조용히 열리고 들어오는 남자가 있었다. 그는 처음 보는 낯선 얼굴이었다. 그러나 그의 눈빛에는 무언가 익숙한 감정이 담겨 있었다. 웬디는 언제나 그렇듯이 미소를 지으며 그를 맞이했다. 낯선 남자는 모든 메뉴를 한번 훑어보더니 커피 한 잔을 주문했다. 그의 표정은 다소 긴장되어 보였다. 시간이 흐르자 잔 속에서 피어오르는 커피의 향기는 진해졌다. 남자는 커피를 천천히 음미한 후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잠시 후 그는 웬디에게 말했다. 당신의 커피는 나의 가장 소중한 사람을 기억하게 했어요. 웬디는 놀라며 그를 바라보았다. 그러나 남자가 묘사하는 기억 속 인물은 아무도 아닌 웬디 자신이었다. 하지만 저는 그런 기억을 가진 적이 없어요. 웬디는 혼란스러운 마음으로 대답했다. 남자는 머리를 가로저으며 말했다. 그럴 리가 없어요. 그녀는 저에게 너무나 소중해서, 그리고 당신의 모습과 너무나 똑같습니다. 웬디는 그날 밤 카페를 정리하며 다시 한번 그의 말을 곱씹었다. 수많은 생각이 그녀의 머릿속을 맴돌았다. 그날 밤 카페의 향이 변했다. 커피잔 속에서 피어오르는 새로운 향기는 지금까지와는 다른 무언가였다. 웬디는 알 수 없는 설렘과 두려움이 밀려드는 것을 느꼈다. 이 새로운 향기는 그녀에게 낯설지 않았다. 그것은 곧 새로운 기억의 시작이었다. 누군가를 잊지 않기 위해 누군가는 기억을 만들어야 한다. 웬디는 조용히 혼잣말을 했다. 그녀는 조금씩 다가오는 새로운 기억의 파편들이 어떤 의미를 지닐지 알 수 없었다. 메모리 카페는 웬디에게 더 이상 단순한 일터가 아니게 되었다. 그것은 그녀 자신의 기억을 찾아가는 신비로운 여정의 시작이었다.